하나님, 기대하던 결과를 얻지 못했습니다. 많이 아쉽고 허탈하기도 하고 여러 감정이 들기도 합니다. 이번에는 임신이 안 되었지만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자녀의 조건과 때가 맞지 않아 다음으로 미루셨음을 알고 소망을 잃지 않고 믿음의 눈을 들어 나아가게 하소서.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하는 믿음, 하나님의 섭리가 있으신 것을 믿고 의지하는 믿음, 지금 가는 길이 거칠게 느껴져도 푸른 초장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선하신 주님이 나의 목자 되심을 믿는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소서. 다음에 다시 시작할 수 있도록 저의 몸과 마음이 잘 회복되고 건강하게 준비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시술 과정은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겠지만 아이를 만나는 기다림의 시간은 계속 줄어가고 있다는 긍정적 시각으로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